발리라. 그 상대는 안녕 로봇경.
등 뒤를 조심해.
자, 윤갱이 선수가 응답이 없는 관계로 대체 선수인
즐거운 기조대정한 축제. 차리라.
Inle 선수가 나오셨고요. Inle 선수도 까마귀의 해고 Chairman 선수도 까마귀의 해입니다. 미러전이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 Chairman 선수는 홀수기사라는 덱인데 신병 토큰을 계속 깔아서 필드 이기는 필드형 어그로 덱이고요. Inle 선수는 훔치기 도적, 상대 직업의 카드를 계속 모아서 value로 이기는 컨트롤 도적입니다. 아, 지금은 필드가 위협적이지 않다고 생각하는지 하수인을 내주는 모습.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하지만 그렇지 않았죠. Chairman 선수가 게임을 빨리 끝내려고 버프를 발라가면서 명치를 두들겨주고 있는 모습인데, 버프를 바름으로써 역설적으로 식인, 식인꽃, 식인꽃 각이 나와졌죠. 하지만 아, 달달하죠.
버섯의 기운이 솟아난다.
코홀트가 포함된 해에서는 이 곰팡이 술사라는 카드를 항상 의식해야 되는데요. 하수인이 두 마리 이상 살아있으면 이런 식으로 고효율의 버프를 주면서
피와 약.
명치까지 깎는 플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런데 이거 아 이거 후반으로 가면 훔치기 도적이 유리하거든요. 벨, value 차이가 크기 때문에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에너지 전환 중.
이런 식으로 홀수기사의 필드를 계속 막아준다면 훔치기 도적이 승리를 가져갈 수 있, 무난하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아, 패가 너무 잘 풀렸는데요. 식인꽃을 아, 차라리 용사의 문장을 썼다면, 차라리 용사의 문장을 썼다면 이거 내구도도 올리면서 그러지 않았을지. 아, 이거 너무 욕심 부리는 거 아닌가요? 그 리로이 나오면 타격이 클 것 같은데? 삼 뎀, 오 뎀.
내려주십시오.
리로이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일정 체력을 유지 안 하면 죽거든요? 너무 욕심을 부리는 게 아닌가. 이렇게 용사의 문장으로 써야죠. 힐량을 늘리기, 힐량을 늘리면서 커틀러스를 내구도를 높여야 되기 때문에 힐을 해야 되거든요. 힐 안 하면 죽어요. 네. 체력을 확보하고, 네, 이제 이걸로 급격하게 기울, 다시 훔치기 도적에 기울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버티기만 하면 이기거든요. 훔치기 도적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홀수, 홀수기사가 아무리 강화 영능이라도 해도, <clears throat> 아무리 강화 영능이라고 해도 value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걸 낸, 이거, 그러니까 허리 늑대 군주에 걸어보는 모양이지만 그것도 짤, 자를 수 있거든요. 식인꽃을 올려놨기 때문에. 아, 식인꽃을 올려놓은 게 신의 한 수였네요. 아, 저라면 식인꽃에 용사의 문장을 걸었을 텐데 식인꽃을 급압한 게 이렇게 후반에 오히려 득이 되는 모습, 그 인리 선수의 빅픽처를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지금 안토니 쓰면 마음가짐 달달하거든요. 화염구 일 코. 화염구 일 코. 네, 학술적 촉법을 써주는 모습이죠. 아, 달달하죠. 화염구. 버-, 말 그대로 버티기만 하면 이기고요. 아, 뭐, 명, 사실, 뭐, 명치 달릴 필요도 없는데, 뭐, 어차피 이겼으니까. 명치 달려도 크게 상관없겠죠. 어.
승기를 잡아, 승기를 잡았거든요. 신의 은총도 그렇게 신통치 않았고, 이 화염구가 무한생성이에요. 화염구 쓰면서 화염구, 화염구 무한 리필에다가 커틀러스 내구도까지 달달하죠. 이게 바로 진정한 도적의 모습이 아닐까요?